에겐남으로 볼 수 있겠다. 왜냐면 이제 본인은 이제 기토일간으로 태어났는데 이 기토가 너무 약하잖아요. 내가 너무 나약하니까. 주변 눈치를 많이 본다. 이 나무가 나한테 뿌리를 다 내려버리기 때문에 내가 너무 나약해지는 거야. 보여지는 거에 되게 민감성 이런 것들이 도드라진다. 이것도 되죠. 원래 이제 일주만으로 풀이했을 때는 기묘일주는 사실 약한 사주는 아니에요. 일주만으로 봤을 때는. 그리고 병지를 깔고 있죠. 늙고 병든다. <laughs> 죄송합니다. 어, 우리 남편분이 이제 늙고 병들었다 이게 아니라 언니 이게 병지를 깔았다 해가지고 이제 언니 시기, 시기 자체가 이게 어, 늙고 병들었다 이런 시기라는 거예요 언니. 정신적으로 뭐다? 어, 예민하다, 감상적이어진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걱정이 많아지는 것도 되고 절지랑 사지로 또 이렇게 다 가지고 있잖아요 언니. 사지는 뭔가 끊기는 시기예요. 마무리하는 시기. 그러니까 심리적 안정 이런 것들 때문에 시끌벅끌한 거 이런 거를 싫어하는 거야 언니. 사지가 이게 뜻이 그렇다는 거야 언니. 육체적인 활동보다는 정신적으로 이게 탐구를 하려고 애쓴다 이런 거거든요. 활동성이 좀 위축된다. 여기에 있잖아 사지를 깔고 계신 분들이 좀 종교, 철학 이런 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아무튼 이 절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끊겨버리는 그런 거기 때문에 에겐남의 특성으로 이제 있기는 해요. 근데 일할 때도 이분은 언니 일할 때는 근데 T 성격으로 가요. 관은 언니 이제 옳고 그름을 따져내다 이런 거거든요. T적인 성향이 있다. 그리고 재성을 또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언니도 이게 다 금이 재성으로 잡혀 있었죠. 이 돈 앞에서는 현실적으로 이제 바뀌는 거예요. 그럼 이분도 S, 그리고 성향은 I. 무인성이기는 하지만 여기 안에 지장간 안에 인성이 또 이렇게 있죠. 일머리 있죠. 그러니까 이게 머리 안에서 전부 다 계산이 돼요. 진짜 내면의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제이예요. 아이에스티제이는 계획을 꼭 지켜야 한다. 계획이 틀어지면 스트레스를 받는다. 정해진 포맷에 목숨을 건다. 재미없기로 악명이 높다. <laughs> 누군가 시키기 전에는 굳이 나서지 않는다. 극도의 효율을 추구한다. 답이 명확하게 떨어지지 않는 것을 싫어한다. 일상 속 제품 하나 바꾸는데 엄청난 사전조사를 한다. 주위에서 자꾸 무슨 생각하냐고 묻는다. 시끄러운 걸 정말 싫어한다. 의심이 많다. 사기 안 당할 것 같은 엠비티아이 일 순위. 표정 관리를 못해 감정을 잘 못 숨긴다. 언니 어때요? <laughs> 이게 아이에스티제이예요. 그러니까 풍수로 따졌을 때 언니들 붉은 소금 저 현관문에 놔두기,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매운 고추 내가 태워주라 그랬잖아. 저희 거 쇼츠에 많습니다 언니들. 그리고 저희 그 풍수 코끼리가 있어 언니들. 풍수 코끼리 그거를 좀 놔두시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예요.